안녕하세요. 오늘은 느헤미야 1장의 말씀을 가지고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죠. 우리가 에스라서에서 잠깐 나누었지만 그토록 원하던 예루살렘 성전이 스룹바벨 총독에 의해서 다시 세워지고 에스라의 영적 개혁도 이루어지고 있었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는 안정되지 못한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성벽이 회파되어 보호받지 못하는 상태로 있었고 또 언제든지 침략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어려운 상태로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을 위해서 기도하고 마음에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획하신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 느헤미야 총독을 미리 준비하시고 보내주십니다. 원래 느헤미야 총독은 아닥사스다 왕의 술을 맡았던 관원, 다시 말하면 장관이었죠. 당시 이 술을 맡았던 관원은 왕의 모든 음식을 주관하고 왕의 신변잡기에 관련된 많은 일들을 맡았기 때문에 왕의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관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일찍이 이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으로 삼으시고 또 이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한 그 준비를 위해 이렇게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받도록 하시게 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이유, 이 자리에 우리를 있게 하신 이유가 반드시 있습니다. 비록 느헤미야가 총독이 되고 또 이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받는 신하가 되어 자신의 부귀영화와 공명을 누릴 수 있었지만 그는 그것으로 자신의 사명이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자신의 사명으로 알고 그 자리, 왕의 총애받는 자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내가 서 있는 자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심어놓으셨고 우리는 그 주님의 뜻대로 자라 열매를 맺는 것이 바로 우리의 위치와 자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자신의 형제였던 하나니라는 사람과 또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나아갑니다. 자신의 민족 백성의 고통을 보고 아파했고 자신은 부귀영화를 누리며 지금 호화로운 페르시아의 성 안에 살고 있었지만 예루살렘에서 무너진 성벽으로 고통당하는 그 동족들의 아픔을 외면할 수 없었던 이 느헤미야는 마음의 눈물과 슬픔과 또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하고 이 문제를 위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바로 사명자가 되어 스스로 이 성벽을 세우는 자가 되기를 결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죠. 그래서 11절에 보면 느헤미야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다시 말하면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 성벽을 재건할 수 있는 자리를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지금 그러면서 아닥사스다 왕에 대해서는 지금 한 사람이라고 칭호를 하고 있지만 그가 5절에는 하나님을 부를 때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라고 부르며 지금 이 아닥사스다 왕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이 느헤미야의 믿음 그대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이 감동을 받게 되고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임명하여 파송을 시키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자리를 아는 사람, 하나님이 그 자리를 세우신 이유와 목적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반드시 도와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상황과 현실을 사용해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귀한 뜻을 세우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애쓰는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계획을 나도 모르게 이루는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를 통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느헤미야의 기도와 느헤미야의 결단으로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 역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느헤미야가 이제 백성들의 아픔과 고통을 돌아보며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 결단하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께서 그 좋은 자리, 편안한 자리를 포기하고 주님의 자리로 가는 이 느헤미야의 믿음을 오늘 우리에게도 허락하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리로 갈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오늘 말씀의 이 놀라운 은혜처럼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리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연약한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주님의 역사를 이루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